파, 파폰데.
김프로님, 스윙하십시오. 레디. 바람이 뒤에서 불고 있어요.
아이, 두 타를 어떻게 따라잡냐. 방법이 없네.
버, 버디를 한 두 번 더 해.
레디.
뭐가 뭐 뭐가 지금 내질러줘도 된다니까 지금.
아, 잘 쳤어요. 와, 이제 드라이브 제대로 맞았어요.
와, 대충 쳐도.
더 투혼하기 어려운 거리가 딱 나오니까.
음, 어, 투온 되는데 저거.
아이고.
숲인숲님, 스윙하십시오. 레디. 뒷바람이 불어요. 목표 지점 확인하세요. 레디.
괜찮아요.
또 카트길 맞고 또 덕분에.
오.
아, 진짜 복도 많네.
덕 봤지? 많이 봤어. 덕 많이 봤어. 와.
아,
진짜 덕,
어.
아찔했지만 다행이에요.
복도 많네, 진짜.
십
그, 그쪽으로 쳐야
큰일
미터 이상 더 갈
돼.
날 뻔했어.
뻔했어.
그쪽으로.
아유,
그래야 지름길이야.
응.
은우버디님, 스윙하십시오. 레디. 바람 확인하세요.
십 미터 이상.
응? 지름길이야.
뭐 드라이브는 제일 잘 치면서 뭘.
아이, 큰일 날 뻔했어.
레디.
거긴 뭐야?
어, 드라이브는 제일 잘 쳐.
어.
예.
가면 뭐해?
퍼팅만 좀 신경 쓰면 돼.
퍼터에서 다 까먹은 거야. 누가, 누가, 그, 누가 잘, 누가 잘 친다 그랬어?
뒷땅이요, 뒷땅. 도열 없어.
나가면 안 돼! 나가면 안 돼!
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없어!
아, 괜찮아.
<laughs>
<laughs>
복도 많은 사람은 따로 있죠.
세 번 올라가야 돼.
라벨징조님, 스윙하십시오. 레디. 바람 확인하시고 거리 조절하세요.
아니, 뭐 아가씨도 혼자 있어요? 그 혼자 해요? 아이고야. 들어갈 때까지. <laughs> 고생 많네.
어, 감겨.
따라가네, 따라가.
아.
서비스.
아.
벙커.
벙커지만 실망하지 마세요.
야, 이백 미터가 넘게 남았어?
오르막이라서, 오르막이라서 투혼 어차피 못 올리니까 잘라가.
은우버디님, 스윙하세요. 레디.
어디가, 어디가?
잘라가자니까, 잘라가자니까, 잘라가자니까 이건 안 내려와.
어디가? 이거 안 내려와.
이거 못 내려와.
괜찮아요. 한 번 더 집중해서 스윙하세요.
한 번 더 쳐, 한 번 더 쳐.
제가 위로 하는데?
은우버디님, 스윙하세요.
야, 그렇게 넓,
바람이 그쪽으로 불고 있거든요.
아니, 픽살이 맞아가지고.
레디.
예, 바람이 그쪽으로 저 불고 있어.
페어가 완전 운동장이야.
그러니까.
음.
그러니까, 그런데 씨, 어떻게 그다가 때리냐고.
감기. 또 감기네.
또 그러는데, 또 그러는데. 이번 내려왔어. 이번 나왔어.
이게, 러프에는, 러프에는
이번 나와.
오늘 그대도 좋겠는데요.
감기더라고.
아, 이거 안 김프로. 몇 미터냐?
요번에 또 조졌다.
스윙 준비하세요.
백사십구 미터?
아니, 이제 십일월이니까 진짜 집중하면 기회는 있어요.
그럼 돼, 아직.
그럼 포기하면 안 되지.
레디.
김프로님이 뭐 세 개 계속 치라는 게 뭐 어딨어.
무기가 있는데, 드라이브, 드라이브 무기가 있는데.
타물만 들이킨다.
레디.
속이 탄다 지금.
아, 속이 탄다.
<laughs>
어.
저 맞아.
아이씨, 방향이 안 맞았어.
못 친다니까 더 잘 쳐버리잖아.
방향이 안 맞았어.
난
러프.
거리는 맞았는데.
러프야. <laughs> 난 러프야.
경사가 있으니 신중하게 공략하세요. 레디. 레디.
아.
레디.
잘 가시오.
괜찮아요. 좋아요.
어.
잘 갔어.
찬스.
야, 멀리건 하나 공짜로 쓰는 바람에 잘 쳤어.
찬스. 버디 찬스.
예.
오르막 보세요.
찬스 왔습니다.
레디.
저기 왼쪽으로 갖다 놔가지고 홀이 홀컵이 힘들어 거기가 지금.
음. 조금 그러네.
Oh my god, 또 벙커야?
오, 좀 짧을 것 같아요.
아, 나도 있는데 뭐 위로 가세요.
러프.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.
손을 잡았어야 돼.
레디.
아, 왜 또 땡겨, 이씨.
어, 오비야.
오비 두 번이야.
저기
오, 사, 살았어.
오비 하면 안 돼.
아니야, 오비 아니야.
살았어.
러프.
와, 살았어.
저기 다음 주 수요일 날 그러면 열한 시에 우리가 모이면 되지.
수행하실 차례입니다.
어때?
여기
아니, 필드 가자고잖아 황 사장님이.
다음 주에
응, 수요일 날 우리 정했잖아.
레디.
같이 네 명이서 정했잖아 날짜를.
레디.
어디 가게? 가까운 데요.
안성 거기 간대 한 시간짜리. 예, 거기 간대.
음, 그래요.
김 사장님, 화내지 마시고 다음 주 수요일 날 필드 열한 시에 여기서 네 명이서 모이는 걸로 해?
예? 예. 예.
예, 대답했어. 거기다 올려야 돼, 거기다.
거리 확인하시고 스윙하세요.
알았습니다. 수요일 날 열한 시.
답을 해, 답을.
현동이, 현동이 차에 네 명 다 가도 되잖아.
예, 예.
그거 다 실을 수 있지.
그럼.
열한 시에 모여야 여기서 이 아저씨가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 사이에 우리 차를 빨리 탄다고.
Ready. Ready.
거기서 내기해요 그러면. 에?
응?
내기하자고.
그래.
어.
현덕이가 또 안 하려고 그럴 거야, 아마?
에?
현덕이 또 안 하려고 그럴 거야?
안 한다 그러면 한 사람이라도 안 한다고 하면 하지 마.
못하는 거지.
김프로님, 스윙하세요.
안 한다는데 뭐하러 해. 안 그래요? 한 사람이라도 안 한다는데.
네. 네. 아, 초콜릿 한 먹고 열 내려야 돼.
Ready.
크다! 아, 치고 보니까 큰 것 같더라.
버렸어? 나 요번, 요번, 요번 라운드는 버렸. 그냥 버렸어.
큰 것 같더라.
은우버디님, 홀컵
버린다고 생각했어.
아니면, 아, 오비했구나.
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세 컵 보세요.
넣어야 돼요 이번에.
그렇지, 넣어야 돼.
이번에 안 넣으면은
트리플 돼.
우측 세 컵.
Ready.
이번에 못 넣으면 트리플 정도가 아니에요.
양파요.
무조건 넣어야 돼. 소주 마시게 생겼어. 자 이번에 안 들어가면.
Ready.
<laughs> 울면서 마셔 그것도.
음에,
더블
저봐 소주 먹는다고 얘기해줘.
너 파야, 파.
내가 소주 먹잖아. 저 눈물 흘리면서.
김프로님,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세 컵 보세요.
레디.
환장하는 거야 진짜. 뭐 또 여성 또 그 우리 동반자 모시고 이게 뭐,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.
환장하겠네.
내 여자는 내가 안 하기 잘했지.
아이고, 크다. 아이고, 크다.
아, 까비야.
컨시.
커.
보기.
아, 아깝다. 보기를 해버렸어.
버디 찬스. 수빈수님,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.
또 크게 던져버렸어.
어, 왜 오늘 이렇게 안 맞지? 더 안 맞는 것 같으네.
드라이브는 잘 쳤어. 딴 걸 잘못했.
퍼팅하고 어프로치가.
어, 그러니까 세컨 좀 못해서 그렇지.
응.
드라이브야 뭐 문제 없이 잘하지. 약하지 않을까요?
예, 괜찮아요.
다 잘해야지, 씨. 한 가지만 잘하면 뭐야.
컨시.
저게 퍼트가 좀 야, 가벼워. 그러니까 쭉 해도 안 가. 지금, 지금 싱글패 있잖아 내 채가.
라벨징조님, 홀컵 중앙에서 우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.
나도 다음 주에 갖다 놔야 되겠네. 집에 회사에다가.
아, 한 컵만 못 봤어.
됐어, 좌측, 좌측. 아이고, 좌측.
못 봤어요. 못 봤어. 못 봤어.
좌측이네.
아, 그걸 못 봤어. 이쪽으로 보내야 되는데. 뭐야, 공 안 나와. 저 공 안 나와.
라벨징조님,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.
저 공 없나 보다. 공 없나.
응? 컷? 저 반컷?
레디.
우측 한 컵인데 거의 뭐 똑바로 쳐도 될 것 같은데요.
그 바람에 갔어요.
약간 느낌만 보시고.
레디.
나이스.
아우.
컨시.
아깝네.
더블 보기.